기호 4번 문재인 후보 총 득표수 34만 7,183표, 총 득표율 56.52%입니다. 민주통합당 제18대 대통령 후보로 기호 4번 문재인 후보가 선출됐음을 선포합니다.
이제 문재인 후보가 누적 56.52%를 득표하여 우리 당의 제18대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습니다. 대의원 당원동지.
정권 교체를 향한 우리 국민의 뜨거운 열망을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8대 대통령 후보 문재인 후보와 선의의 경쟁을 펼친 모든 후보들과 국민과 함께 정권 교체를 이룩할 것입니다.
불통과 독선의 리더십은 구시대의 유산입니다. 권위주의 시대의 역사인식으로는 새 시대를 열 수가 없습니다. 상생과 협력이 오늘의 시대 정신입니다. 저는 소통과 화합의 리더십을 발휘하겠습니다. 공감과 연대의 리더십을 펼치겠습니다. 저 문재인이 변화의 새 시대를 열겠습니다. 대통령 측근들의 길이는 끝이 없습니다. 기득권 정치, 정치검찰, 재벌이 손을 잡고 있습니다. 이 특권 카르텔의 횡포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5년이 시대를 과거로 돌려놓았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도 후퇴되었습니다. 국민들은 불안 속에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가 계속 후퇴할 것이냐, 다시 전진할 것이냐, 지금 우리는 그 기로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바꿔야 합니다. 변화의 새 시대로 가야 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역사의 물줄기를 다시 돌려놓아야 합니다. 저 문재인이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람이 먼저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이 말이 국정 철학이 될 것입니다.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존엄한 세상입니다. 돈과 지위의 차별이 없을 것입니다. 직업과 신분의 차별도, 학력과 학벌의 차별도 없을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함께 기회를 가지는 나라, 상식이 통하고 권한과 책임이 비례하는 사회, 세금이 제대로 쓰이는 나라, 힘없는 사람에게 관대하고 힘 있는 사람에게 엄격한 잣대가 적용되는 사회, 출마 선언 때 시민들이 제게 주셨던 공평과 정의의 요구들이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공평과 정의가 국정 운영의 근본이 될 것입니다. 지금 정치권 밖에서 희망을 찾는 국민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 또한 새로운 정치에 대한 열망의 표현입니다. 저와 우리 민주통합당이 반성해야 할 대목입니다. 그러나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 당이 과감한 쇄신으로 변화를 이루어낸다면 새로운 정치의 열망을 우리가 모두 아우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권교체의 대장정을 시작했습니다. 승리로 가는 길목에서 꼭 필요한 것은 우리의 단결입니다. 오늘 이 시점부터 우리 민주통합당은 하나입니다. 더 널리 새로운 인재들이 함께하는 열린 선거대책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당내 모든 계파와 시민사회까지 아우르는 용광로 선대위를 만들겠습니다. 그 힘으로 우리 민주통합당이 중심이 된 정권교체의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민주통합당과 함께 변화의 새 시대로 가는 문을 열어주십시오. 정권교체, 정치교체, 시대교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꼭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주통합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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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민주통합당.